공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 장의 한국 여권이 독일 명문 가문의 자존심을 무너뜨려 버렸기 때문인데요. 한 시간 동안 입국 심사에 발이 묶여버린 독일 시아버지와 남편 가족들은 브이아이피 전용 통로를 지나 홀연히 사라지는 며느리를 보며 화가 나서 땀이 삐질삐질 나고 얼굴이 붉어졌다고 합니다. 이 독일 가족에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하일리예요. 여러 세대에 걸쳐 존경받아온 중요한 독일 가문 출신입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내 엘리자베트와 함께 아침을 먹고 신문을 읽은 다음 사무실로 향하는 일상이었죠. 저는 독일과 다른 유럽 국가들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다고 믿고 있었어요. 우리는 좋은 교육과 강한 기업들, 그리고 높은 삶의 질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이것이 제가 항상 믿어왔던 것이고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화벨이 울리고 있었어요. 제 아들 크리스토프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소식을 전하고 있었죠. 아버지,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그가 말하고 있었어요. 목소리는 긴장되어 있었지만 동시에 흥분된 것처럼 들렸습니다. 결혼하기로 했어요. 정말 좋은 소식이구나. 저는 대답했어요. 머릿속으로는 벌써 어떤 독일 가문이 제 아들에게 적합한 짝을 제공했을지 생각하고 있었죠. 그녀의 이름은 서연이에요. 크리스토프가 계속해서 말하고 있었어요. 아시아 출장 중에 만났어요. 그녀는 한국 사람이에요. 전화기를 쥔 제 손에 힘이 들어가고 있었어요. 한국이라고요? 우리나라와 너무나 멀고 너무나 다른 나라? 제 생각에 아시아 국가들은 아직 발전 중이고 여전히 유럽을 따라잡으려고 노력하는 곳이었어요. 어떻게 제 아들 폰 라인하르트가 그런 곳에서 온 사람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서울대학교를 졸업했고 네 가지 언어를 구사해요. 크리스토프가 침묵을 통해 제 불만을 감지한 듯 재빨리 덧붙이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저는 겨우 이 말만 할 수 있었습니다. 크리스토프가 처음으로 서연을 우리 집에 데려왔을 때 저는 공손하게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우아하고 옷을 잘 차려입고 있었으며 긴 검은 머리와 지적인 눈빛을 가지고 있었죠. 그녀의 독일어는 완벽했는데 이건 저를 놀라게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녀가 우리 세계에 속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 동안 저는 독일 공학, 우리 의료 시스템, 그리고 유럽에서의 우리나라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서연의 공손한 미소가 결코 그녀의 눈까지 닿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렸죠.
엘리자베트가 식탁 아래로 제 발을 찼지만 저는 그녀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이후 삼 년 동안 상황은 이렇게 계속되고 있었어요. 크리스토프와 서연은 독일과 한국 전통이 섞인 결혼식을 올렸죠. 저는 참석해서 사진을 위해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우리 독일의 방식이 더 우월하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크리스토프가 예상치 못한 제안을 했습니다. 태국으로 가족 휴가를 가자는 거였어요. 함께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좋을 거예요. 그가 말했어요. 어머니도 항상 그곳의 해변을 보고 싶어 하셨잖아요. 저는 동의했어요. 이 여행이 유럽인들이 어떻게 전 세계에서 존중받고 있는지 보여줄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독일 같은 중요한 나라에서 온 여행자들이 이런 곳들을 방문할 때 그들은 항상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방콕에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뜨거운 공기가 마치 오븐문을 여는 것처럼 제 얼굴로 확 밀려오고 있었어요. 독일의 시원하고 건조한 공기와는 너무 달랐죠. 이마에 땀이 금방 맺히고 있었습니다. 엘리자베트는 여행 안내서로 부채질을 하고 있었고 저는 여권과 서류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서연에게 고개를 돌리며 말했어요. 그때 서연은 작은 배낭을 고쳐 메고 있었죠. 비자 서류 다 준비했는지 확인해. 아시아 국가들은 다른 아시아 출신들이 입국할 때 복잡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 서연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살짝 미소 지었어요. 그 표정에는 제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지만 가족을 이민국 쪽으로 안내하느라 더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공항은 전 세계에서 온 여행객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커다란 홀에는 시끄러운 안내 방송이 울려 퍼지고 있었고 사람들은 이민국 데스크를 향해 줄을 지그재그로 서 있었습니다. 저는 어깨를 펴고 이 낯선 곳에서 우리 가족을 안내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줄에 다가가려는 순간 깔끔한 제복을 입은 태국 공무원이 우리 쪽으로 직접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의 눈이 우리 얼굴을 빠르게 훑더니 서연에게 멈췄습니다. 한국 여권인가요? 그가 서연에게 물었어요. 서연이 고개를 끄덕이며 자주색 여권을 보여주자 공무원은 환하게 웃으며 거의 사람이 없는 특별 빠른 통로를 가리켰습니다. 부인, 이 특별 레인을 이용하세요. 그가 정중하게 말했어요. 저는 입이 약간 벌어진 채로 서 있었고 서연은 브이아이피 통로로 안내받아가고 있었어요. 항상 그렇게 자랑스러워했던 독일 여권을 가진 우리 나머지 가족들은 일반 줄에 남겨져 있었습니다. 덥고 붐비는 홀에서 한 시간 동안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유리 칸막이 너머로 서연이 이미 끝내고 입국 심사 너머 대기구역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게 보였습니다. 방금 뭐가 일어난 거지? 엘리자베트에게 속삭였어요. 그녀도 저만큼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이 이상한 경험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태국에서의 첫 며칠 동안 서연의 한국 국적이 제가 전혀 몰랐던 문들을 여는 상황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파란 하늘로 금빛 첨탑이 뻗어있는 아름다운 건물인 왕궁에서 서연은 입장권에 특별 할인을 받았어요. 우리 나머지는 모두 관광객 정가를 지불하고 있었죠. 왜 그녀는 할인을 받나요? 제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표 판매원에게 물었어요. 한국 관광객들은 태국 경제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 여성이 밝은 미소로 설명하고 있었어요. 매년 거의 이백만 명의 한국 방문객이 오거든요. 레스토랑에서는 직원들이 서연에게 특별히 한국어 메뉴를 가져다 주고 있었어요. 상점 점원들은 서연에게 먼저 한국어로 인사한 다음 우리 나머지에게는 영어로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대리석 바닥과 유리 엘리베이터가 있는 대형 쇼핑몰에서는 전체 구역이 한국 브랜드들을 위해 마련되어 있었어요. 삼성과 엘지 전자제품이 가장 좋은 자리에 전시되어 있었고 한국 화장품들은 특별 대우를 받고 있었죠. 어느 저녁, 과일부터 수공예품까지 모든 것을 파는 다채로운 가판대들로 가득 찬 야시장을 방문했어요. 공기 속에는 매운 음식과 달콤한 향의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붐비는 길을 걷고 있을 때 많은 간판에 한글이 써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한 음식 판매자가 서연에게 특별히 망고 찹쌀밥 무료 시식을 제안하며 불러세웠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 발코니에 앉아 수천 개의 불빛으로 빛나는 방콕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면서 저는 마침내 며칠 동안 저를 괴롭히던 질문을 던졌어요. 왜 한국이 여기서 이렇게 특별 대우를 받는 거지? 서연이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삼 년 동안 그녀는 반박 없이 독일의 우월성에 대한 제 발언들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차분하고 자신감 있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한국과 태국은 강한 경제적, 문화적 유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녀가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여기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수천 명의 태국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있거든요. 우리 엔터테인먼트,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음악은 아시아 전역에서 매우 인기가 있어요. 그녀는 무역 협정과 비즈니스 파트너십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국 여권이 백팔십구 개국에 비자 없이 여행할 수 있게 해준다고 언급했는데 때로는 독일 여권보다도 더 많은 나라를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 안에서 뭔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어요. 마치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 앉아있던 돌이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제가 이렇게 틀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세계의 그런 중요한 변화들을 놓칠 수 있었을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아시아 경제에 대해, 특히 한국에 대해 제가 했던 모든 발언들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유럽이 모든 중요한 것들의 중심에 있다고 믿고 있었죠. 하지만 만약 제가 구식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왔다면? 만약 세계에 대한 제 관점이 더 이상 현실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도시의 불빛이 호텔 커튼을 통해 비치는 가운데 이 여행이 단순히 제 휴가 사진만 바꾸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태국 여행이 중반쯤 되었을 때 저는 서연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전에는 전혀 주목하지 않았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었죠. 호텔 직원들과 대화할 때 쉽게 언어를 바꿔가며 말하는 방식이라든가 문화적 차이를 노력 없이 자연스럽게 넘나드는 모습, 그리고 요구하지 않아도 받는 존중 같은 것들이요. 어느 저녁 우리 가족은 푸켓의 해변을 따라 걷고 있었어요. 발가락 사이로 모래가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파도가 해안가에 부드럽게 부딪히고 있었고 지는 해는 하늘을 오렌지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이고 있었죠. 크리스토프와 엘리자베트는 조개 껍데기를 찾으러 앞서가고 서연과 저는 함께 걷고 있었어요. 용기를 내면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폰 라인하르트 가문은 항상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이었거든요. 하지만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고 있었어요. 마치 긴 겨울 후에 얼음이 녹는 것처럼요. 서연, 제 목소리가 저 자신에게도 어색하게 들리고 있었어요. 한국의 발전에 대해 좀 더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내 나라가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서 변했는지에 대해서. 그녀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평소의 차분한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물가를 따라 걸으면서 그녀는 한국인들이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전쟁으로 파괴된 나라가 단 한 세대 만에 어떻게 재건되었는지에 대해서요. 그녀는 한국이 천연자원이 없었기 때문에 교육과 기술에 크게 투자했다고 설명하고 있었어요. 삼성, 현대, 엘지 같은 회사들이 어떻게 작은 사업체에서 글로벌 리더로 성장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한국 영화, 음악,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었어요. 제 조부모님은 실제 배고픔을 겪으셨어요. 우리가 파도를 바라보며 그녀가 조용히 말했어요. 부모님은 엄격한 정부 통제 아래 사셨고요. 제 세대는 믿을 수 없는 변화를 목격했죠. 저는 경청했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후 독일의 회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재건하려는 결심, 열심히 일하는 모습, 전쟁의 폐허에서 더 나은 것을 만들어내는데 집중하는 모습이요. 어쩌면 우리나라들이 그렇게 다르지 않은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은 제게 가장 큰 시험처럼 느껴지는 경험이 있었어요. 우리 가족은 방콕의 대형 전자제품 매장을 방문했습니다. 그 건물은 여러 층의 반짝이는 제품들과 밝은 조명이 가득한 거대한 곳이었어요.
저는 항상 독일 엔지니어링, 지멘스, 보쉬, 비엠더블유 같은 회사들을 자랑스러워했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한국 기술이 전시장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 디자인들은 제가 전에 본 어떤 것보다 더 세련되고 혁신적으로 보이고 있었습니다. 젊은 태국 판매 직원들이 서연을 둘러싸고 태국어, 영어, 한국어 문구를 섞어 흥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우리 나머지 가족은 거의 알아차리지 못했죠. 저는 삼성 텔레비전 벽 앞에 서 있었는데 각각의 티비가 우리 집에 있는 어떤 것보다도 더 얇고 더 좋은 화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바뀌었습니다. 큰 충돌 소리가 아니라 조용한 딸깍 소리였어요. 마치 드디어 열린 문처럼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우월감의 구조가 무너지기 시작했고 저는 노출된 느낌과 동시에 어쩐지 더 가벼워진 기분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호텔 발코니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방콕 도시가 아래로 펼쳐져 있었고 수백만 개의 불빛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독일에 있는 제 삶에 대해 생각했죠. 책상 위에 지구본이 놓인 편안한 사무실, 그 지구본을 돌리며 독일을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시간들이요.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고 있었어요. 제 세계관은 구식 아이디어와 편견 위에 세워졌다는 거죠. 서구의 우월함이라는 생각을 붙들고 있었던 건 그것이 사실이어서가 아니라 그것이 편했기 때문이었어요. 그 관점은 저와 제 가족, 그리고 제 나라를 세계 이야기의 중심에 두었거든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바뀌었어요. 이미 바뀌었는데 저는 그것을 보기를 거부하고 있었던 거죠. 이 깨달음은 고통스러웠어요. 평생 동안 붙들고 있던 무언가를 잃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또한 이상하게 자유로운 느낌도 들었어요. 마치 너무 오랫동안 들고 다녔던 무거운 가방을 내려놓은 것처럼요. 도시를 내려다보며 제가 또 어떤 것들에 대해 틀렸을지 궁금했어요. 어떤 다른 진실들을 보기를 거부했을까요? 아마도 제 오십오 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식사 때 저는 서연과 마주 앉는 대신 그녀 옆에 앉았어요. 한국 음식에 대해, 그녀의 어린 시절에 대해, 대학 경험에 대해 물었죠. 각각의 대답은 제 마음속에 새로운 문을 열어주었어요. 전에는 존재조차 몰랐던 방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크리스토프는 우리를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다가 어머니를 향해 미소 지었어요. 엘리자베트는 식탁 아래에서 제 손을 꼭 잡았고 그녀의 눈빛은 제 변화를 자랑스러워한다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어떤 여행에서든 가장 어려운 부분은 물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내면의 변화예요. 그 전자제품 매장에 서서 제 자신의 편견과 무지와 마주하는 것이 제 가장 큰 시련이었습니다. 태국에서의 마지막 며칠 동안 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저는 서연에게 한국에 대해, 그녀의 삶에 대해, 세계 사건들에 대한 그녀의 관점에 대해 질문하고 있었죠.
저는 그녀의 대답을 중간에 끊거나 무시하지 않고 듣고 있었어요. 그녀 표정의 변화는 미묘했지만 의미가 있었습니다. 눈이 살짝 더 커지고 미소가 더 진실되어 보였죠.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식당에서 저는 마침내 말해야 할 것을 말했어요. 내가 당신에게 불공정했어. 저는 저녁 식사 중에 말하고 있었어요. 삼 년 동안 나는 한 번도 의심해보지 않은 가정들을 바탕으로 당신을 판단했어. 크리스토프는 놀라서 포크를 거의 떨어뜨릴 뻔했어요. 엘리자베트는 식탁 건너편에서 따뜻하게 미소 짓고 있었죠. 배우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어요. 서연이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이 말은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이 말은 우리 비행기가 독일에 착륙했을 때 시작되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돌아왔을 때 집은 똑같이 보였어요. 짙은 나무 책상이 있는 서재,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 창문을 통해 보이는 정원 풍경이요. 하지만 저는 똑같지 않았어요. 이제 모든 것을 다르게 보고 있었죠. 저는 한국 역사에 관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아시아의 경제 발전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었죠. 심지어 휴대폰 앱을 사용해 기본적인 한국어 문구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엘리자베트는 제가 연습하는 것을 들을 때 웃었지만 그녀의 눈은 자부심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인사말을 연습하면서요. 그 소리가 제 혀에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계속 노력하고 있었죠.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가 오래된 친구들을 만났을 때 일어났어요. 지역 식당에서의 정기 모임에서 한스가 아시아 제품이 유럽 디자인의 저렴한 복사품이라는 말을 했죠. 사실은 말이야, 저는 테이블에 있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며 말했어요. 한국의 기술 혁신은 이제 많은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어. 그들의 휴대폰, 티비, 자동차는 독일의 최고 제품들과 경쟁하고 있지. 제 친구들은 마치 제가 머리가 두 개 생긴 것처럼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몇몇은 저와 논쟁했고 다른 이들은 호기심 어린 질문을 던졌죠. 저는 자부심이나 방어적인 태도 없이 제가 배운 것을 설명했어요. 그저 제 관점을 바꾼 새로운 지식을 공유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제 오랜 친구들 중 일부는 제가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이들은 스스로 더 배우는데 관심을 갖게 되었죠. 자동차 회사에서 일하는 볼프강은 한국의 경쟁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고 인정했어요. 우리는 그냥 그 생각을 무시하는 대신 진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가족 내에서 일어났어요. 서연의 부모님이 독일에 방문했을 때 저는 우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한국어로 손으로 쓴 팻말을 들고 공항에서 그들을 맞이했어요.
그것을 쓰는 연습을 며칠 동안 했었죠. 그들 얼굴에 나타난 놀라움과 행복은 모든 노력을 가치 있게 만들었어요. 서연의 통역을 통해 우리는 이야기, 식사, 경험을 공유하고 있었죠. 저는 그들에게 우리 도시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들을 보여주었고, 그들은 언젠가 방문하고 싶게 만드는 한국 사진들을 공유해 주었습니다. 어느 저녁 우리는 제 서재에 모였어요. 제가 한때 지구본을 보며 제 아들이 어떻게 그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 온 사람과 결혼할 수 있는지 궁금해했던 바로 그 방이었죠. 저는 모두에게 음료를 따르고 잔을 들었습니다. 가족을 위하여 저는 간단히 말했어요. 우리가 어디서 왔든 상관없이. 그들이 떠난 후 저는 책상 위에 지구본을 바라보며 서재에 혼자 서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지구본을 돌리며 손가락으로 독일을 찾고 그 다음 대륙을 가로질러 한국을 찾고 있었죠. 두 나라 사이의 물리적 거리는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의 거리는 거의 없어질 만큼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한 번의 여행이 모든 것을 바꿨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한국 여권이 받는 존중을 보는 것이 변화하는 세계에 대한 제 눈을 열어주었는지요. 어떻게 제 며느리의 인내심이 제가 성장하고 배울 시간을 주었는지요. 어떻게 편견이 우리를 현실에 대해 눈멀게 할 수 있는지요. 저는 다시 지구본을 돌리며 분리된 국가들이 아닌 그들 사이의 연결을 보고 있었어요. 무역관계, 문화교류, 대양을 건너는 가족 유대. 세계는 제가 한때 믿었던 것처럼 중요한 나라와 중요하지 않은 나라로 깔끔하게 나뉘어 있지 않았어요. 그것은 오래된 강대국과 새로운 혁신가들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복잡한 네트워크였습니다. 저는 오래된 습관을 가진 늙은 사람이에요. 변화하는 것은 제게 쉽지 않아요. 때로는 아직도 옛날 방식으로 생각하는 저 자신을 발견하곤 해요. 하지만 이제 저는 그런 생각들을 알아차리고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벌써 어쩐지 더 젊어진 느낌이 들어요. 더 호기심 많고 더 살아있는 느낌이요. 저는 더 많이 배우고 언젠가 한국을 방문하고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